그런데 이런 지금 고수 김정환, 추태 김정환님께서도 <laughs> 과거에 뭐 후회하는 투자 이런 거를 해본 적 있으신가요?
네. 예.
아, 나 이거는 진짜 내가 잘못했다.
아, 그럼요. 당연히 있죠. 예.
어, 그래서 아니 이 책 목차 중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음.
후회하지 않을 투자를 하는 방법? 그래서 저는 후회를 해봤다는 건가?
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어, 후회를 하지 않으려고 투자하지만 후회도 해본 적은 있다.
네. 어.
어, 왜냐하면 어, 굉장히 힘들었던 게 바이오에 투자를 하면서 주식 담당자와 통화를 한 오백 번 정도 했고요.
어. 네.
그렇게 통화를 하면서, 왜냐하면 제가, 어, 그 종목에 대한 확신이, 그러니까 임상 과정 중에 있었기 때문에 어떤 뉘앙스라도 듣기 위해서 계속해서 전화를 하는 거죠.
음.
내 마음에 안정을 주기 위해서.
네. 어.
그러면서, 어, 오만 원, 육만 원대부터 투자했던 기업이 한 삼십만 원까지 가서 이십칠만 원 정도의 전량 매도는 하긴 했지만 오 년 동안 투자하면서 아, 지금 행복하지 않다.
어. 왜요?
너무 불안했으니까. 언제든지 임상 결과 잘못 나올 수도 있었고 임상 과정 중에 실패할 수도 있고 누가 또 사망할 수도 있기, 있었기 때문에.
아. 네. 그 투자를 후회하는 이유는 불안했기 때문에.
예, 편안, 마음이 평안하지 않은 투자, 행복하지 않은 투자는 결국 실패한다고 생각했었으니까요.
네.
그래서, 어, 그 종목을 던지고 나서 굉장히 마음이 편했습니다.
아. 그럼 그, 아, 성공적으로 또 엑싯을 하셨으니까 또 마음도 편하셨을 것 같은데.
그게 이제 그걸 절반의 성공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행복하기 위해서 투자하는 건데, 투자하는 기간 동안에, 어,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 제가 블로그에다 글을 썼던 이유, 어, 글이 뭐냐면, 나는 결국은 실패한 투자다.
네. 네. 음. 네.
나는 행복한 투자자로 남기 위해서 인생을 살아왔는데, 어, 이 투자로 난 행복하지 않았다.
어. 네. 행복하지 않았다.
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예, 돈이야 뭐 다른 종목으로도 벌면 되는데,
어. 네. 아. 아, 주식 투자하면서 행복할 수 있어요?
아, 행복하잖아요.
아, 그 행복하세요?
예.
어.
어, 행복한 투자자.
네.
<laughs> 네.
행복하려면 어떤 투자를 해야지 행복한 투자가 될까요?
어, 제가 항상 이제 강의를 할 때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자기 그릇만큼 담아라.
예. 네.
그, 그릇에 넘치게 담으면 불행해진다.
그릇만큼.
그래서 만약에 어떤 기업을 가지고 있을 때, 어, 불안하면 불안하지 않, 않을 만큼 던져라.
음. 네. 네.
그, 그만큼 던지고 나서 보유하고 있는 수량이 오늘 계속해서 쳐다보지 않아도 불행하지 않, 아, 불안하지 않는다면 그게 당신의 그릇이다.
네. 네. 음.
근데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조금만 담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큰 그릇이 돼야 되는데, 그릇을 키우기 위해서는 공부밖에 없다.
네. 어.
기업에 대한 확신, 기업에 대한 공부를 집중적으로 하고 그것을 쌓아나고 실력이 쌓이다 보면 더 많이 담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어, 공부만이 그릇을 키우는 방법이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기업에 대한 아주 강인한 확신.
네.
저는 좀 과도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편이고요.
과도한 확신.
예.
<laughs>
아니, 어, 옛날에 어떤 기자가 그렇게 글을 썼더라고요. 슈퍼개미들을 불러서 다 인터뷰를 해서 어, 요약 정리를 했는데요.
네.
공통점이 하나 있더라.
아, 슈퍼개미의 공통점 뭘까요?
예. 지 종목에 대해서 아주 과도한 확신을 가지고 있더라.
아, 주식이랑 결혼하지 말라 그랬는데 그 <laughs> 네.
<laughs> 아, 근데 슈퍼개미들은 굉장히 집중적으로 사요.
아, 집중적으로.
몇 종, 아, 몇 종목을 집중적으로 사서 부자가 됐기 때문에 아, 계속해서 그런 방법들이 어, 이어가는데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자기 기업에 대해서 과도한 확신을 가지고 있다. 기자가 보는 입장, 입장인 거예요.
과도한 확신.
우리가 볼 때는 어, 합리적인 확신인데 기자가 볼 때는 아, 과도한 확신.
네. 네.
나 그래서 그 말에 굉장히 공감을 했습니다.
어. 네. 내가 사는 기업에 대해서 어, 확신이, 아, 그 얘기가 그 얘기인가? 내가 십, 뭐 평생 보유하지 않을 종목이면 십 분도 갖고 있지 마라.
네. 그렇죠.
저는 그래서 십 분 안에 팔으라는 건 줄 알았어요.
네. 아니요, 아니요. 어, 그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주식은 십 분 단타 치라는 얘기인가.
예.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 그러잖아요.
<laughs> 네.
평생에 한, 뭐 한 열 종목이면 충분하다.
예, 예, 예.
예, 그렇게처럼 예, 우리가 집중하는 종목들이 있어야 될 거라고 음, 어, 보고 있어요, 저는.
네, 네. 어, 이거 하나 여쭤보고 싶어요.
음.
우리가 주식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 반드시 하나 이거를 챙겨야 된다면 그게 무엇일까?
음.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 주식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일단 산업들을 봐야 됩니다.
음.
왜냐하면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value chain을 보듯이 아, 이차 전지, 어, 그래, 이차 전지 좋은 건 알겠어.
네. 음.
반도체 좋은 건 알겠는데, 과연 얼마나 성장할 거고, 어, 얼마나 발전할 수 있는지 미래를 우리가 산업 분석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애널리스트들이 되게 자세히 잘 써놨어요. 여러 가지 view로.
네.
아, 그것을 먼저 읽고 난 후에 그 밑에 있는 value chain 업체들의 또 기업들에 대한 리포트를 하나하나 다 보게 된다면, 어, 반도체 산업 하나는 마스터할 수 있고요.
음. 네. 네.
이차 전지 산업 하나는 마스터할 수 있어요.
음.
아, 그, 그런 글들을 여러 번 보다 보면, 아, 거기에 떠오르는 기업들이 아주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아, 이 기업은 이것 때문에 어, 미래 가치가 있고 이 기업은 이것 때문에 어, 수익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한다면 그 기업을 찬찬히 보고 어, 아주 좋은 가격에 왔을 때 싸게 산다면 투자가 그렇게 힘들지 않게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그걸 반대로 하죠.
네. 음. 네. 음. 네. 음.
예, 예를 들면 어, 야, 이 기업 좋댄다 하면 기업을 보고 투자를 한 다음에 어, 주식이 빠지면 어, 이 기업이 뭐 하는 회사인지 보고, 어, 뭐 하는 회사인지 보고, 아, 다가 어, 이 산업이 좋아지나라고 이제 거꾸로 가는데요.
어, 어떤 식으로 하나요? 예. 어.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산업을 먼저 보고 top-down 방식이라고 그러는데요. 아, top-down 방식으로 산업을 먼저 보고 그다음에 기업을 보고 그리고 그 회사의 valuation을 하면, 어, 굉장히 싸게 산다면 투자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음. 네. 아. 네.
근데 많은 시간이 필요한 거죠.
네. 음.
음, 그래서 좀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책 목차 중에 이게 있더라고요.
네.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습관.
음.
이 내용이 있는데 도대체 어떤 습관이 있어야 성공을 할 수 있는 겁니까?
아, 저는 주식 투자하기 전에는 그렇게 부러, 부지런한 사람이 아니었는데 부지런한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하면서 시간을 쪼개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예전에 직장 생활을 하고 또 회사도 운영하고 했었으니까 아, 남들보다 빠르게 많은 지식들을 얻어야 되고 남는 시간을 쪼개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첫 번째로는 부지런해야 된다.
어. 네. 음. 네. 부지런해야 된다.
예, 그리고 저는 하, 하루에 한 네 시간 정도밖에 안 자거든요, 평소에.
음.
그러니까 두 시쯤 자서 한 여섯 시쯤 일어나는데요.
네. 네.
그 외의 시간은 거의 대부분을 그냥, 어, 산업 리포트나 주식, 어, 기업 리포트를 읽는데 아, 아직도 할애를 하고 있고요.
음.
어, 그리고 루틴을 지켜야 된다. 제가 하는 행동들은 거의 일주일 동안 거의 다 똑같아요. 같은 시간에 뭐, 어, 장, 시장이 끝나고 나서 운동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그때야 비로소 이제 샤워를 하고, 아침에 샤워를 안 하거든요.
네. 음. 네.
네, 그 다음에 저녁에 들어와서 거의 대부분이 세수는, 어, 까먹을 때도 되게 많은데요.
아, 그럼 방송할 때 안 씻고 할 때도 많으시겠네요. 아. 아, 그러네요.
<laughs> 어, 그래가지고 그때, 어, 그렇게 한 다음에 저녁에 와서 뭐 식, 어, 식사를 하고 잠시, 어, 잠을 붙이거나 하고 또 다시 공부를 하고 술도 거의 혼술을 마시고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어, 밖에 별로 그렇게 돌아다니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제가 주식 투자를 집중하고 있을 때 나의 루틴이 깨지지 않기 위해서, 어, 항상 똑같은 시간과 노력을 통해서, 음, 꾸준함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고요.
네. 음. 네.
아, 그래서 부지런함과 꾸준한 루틴이 가장 중요한, 어, 부분이 된다. 그리고 자기가 공부한 기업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집요하게 쫓아라.
네.
어, 그 집요함과 디테일을 제가 제일 강조하는데요.
어. 네.
아, 투자는 디테일해야 된다. 그 다음에 집요하게 아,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 어, 속속들이 다 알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면, 어, 수익은, 어, 따라온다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부지런함과 루틴, 집요함, 그리고 안 씻기.
네. 네.
이 네 가지가 정말 성공 투자를 위한 중요한 조건이 되겠네요.
와, 예, 맞습니다. 예. 네.